자, 하나의 직선과 다른 직선이 나와 있는데 두 직선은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결국은 기울기가 같다라는 얘기고요. 또한 직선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직선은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우리 각각의 기울기들을 찾아줄게요. 먼저 이 직선의 기울기는 y는 이항시켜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기울기는 이가 되겠네요. 그리고 두 번째 직선, 이 직선은 에이와이가 마이너스 x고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엑스가 되는 거니까 기울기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된다. 그쵸? 자, 그런데 이 기울기가 평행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얘네 둘이가 같아요. 이는 마이너스 a분의 일. 따라서 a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. 그쵸? 그 다음 이번에 세 번째 직선 보면 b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다시 쓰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b분의 일이 되네요. 따라서 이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는데 a의 값이 우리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했죠. 결국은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써주면 요런 모양이 돼요. 다시 쓰면 이비분의 일이 되는데 이때 이 직선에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아까 전에 구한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는 서로 수직을 이뤄요. 따라서 이 곱하기 두 직선 기울기 곱한 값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약분해서 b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에이비 곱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.